이 전선들을 이렇게 성인 남자 한 10명에서 짊어지고 지하 15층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이 무게가 어떤 무게냐면요. 맘모스 3마리가 여기 올라와 있는 무게예요. 예, 그리고 다 서로 예민해. 예, 그리고 이제 <laughs> 가끔은 이제 도르래를 깔고, 예, 이제 땡기는데 그때 이제 주기, 좋아 이러면서 땡겨. 오케이, 닦는 건 괜찮아. 닦는 거는 그냥 이제 퐁퐁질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퐁퐁질 하면 돼. 예, 22시간이라고 14만 원 받았어요. 그 14만 원을 쓸 수가 없겠더라고. <laughs> 그 너무 고생해서 번 돈이라 그 14만 원을 쓸 수가 없겠더라고. 마무리를 할 때, 호수 청소할 때 이렇게 두 개 메고 올라가야 돼요. 10층까지 다 이렇게 올라가. 바닥은 존나 미끄러워. 장화 신고 있어가지고. 말이 안 되더라고.